미국에서는 연초부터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구조조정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이른바 AI의 역습입니다. 최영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은 올해 기술직과 광고직 직원 등 1,000명이 넘는 직원을 해고했습니다. 또 유튜브 관련 인력도 감축에 들어갔습니다. 지난해 1월 12,000여 명을 감원한 것에 비하면 미미한 수준이지만 향후 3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구조조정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광고 업무 등을 AI가 대체하면서 이전처럼 많은 직원을 둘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7 years into our journey as an AI-first company, we are at an exciting inflection point. We have an opportunity to make AI even more helpful.
AI 시대를 맞아 조직 개편에 나선 건 구글뿐만이 아닙니다. 애플도 AI 비서 시리 관련 부서를 폐쇄하며 인력 구조조정에 나섰고, 아마존은 올 들어 스트리밍 관련 부서에서 수백 명을 해고했습니다. MS도 게임 부문에서 1,900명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AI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관련 부서를 중심으로 재편하고 또 AI 투자를 늘리면서 인력 감축을 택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인간을 뛰어넘는 인공 일반지능, 이른바 AGI 시대가 도래하면 일자리를 비롯해 인류에 대한 위협이 현실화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I think one more important thing, though, is as the world gets closer to AGI, the stakes, the stress, the level of tension, that's all going to go up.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생성형 AI 확산으로 2035년까지 기존 일자리 3억 개가 사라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생산직 블루칼라 일자리보다 전문 지식을 활용하는 화이트칼라 직종이 타격을 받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YTN 최영주입니다.